좋은 남자의 특징이라는 건 뭐가 있을까요?
아, 그 요즘엔 여자들이 말하는 그런 거 있잖아.
네.
뭐 돈 많고 핸섬하게.
돈 많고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요새 계절이 이제 가을이 맞지?
그렇지. 청고 마비의 계절.
많이. 네.
네, 오늘 또 뭐 물어보시려고요?
근데 가을에 결혼들 많이 하잖아요.
음. 음.
이런 여성분들이 좋은 남자를 얻을 수 있다.
근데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경험이 많잖아. 잘 모르겠는데 이제 네 잠깐 얘기를 할게요.
네.
우리가 젊었을 때는 그 잘생기고 핸섬한 남자를 주로 많이 찾잖아. 근데 남자분들도 주로 뭐 뚱뚱한 여자 싫어요. 뭐라 이렇게 애기 없는 여자 싫어요. 뭐 조건들이 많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봤을 땐 결혼을 조금 좋은 배필 만나 잘한다 했을 때 보면 일단 눈에 지방질이 없는 여자. 눈이 지방질이 많았고 두꺼운 여자들 있잖아.
네네.
그게 보편적으로 결혼을 잘하는 것 같지 않더라고. 그리고 또 광대뼈가 이렇게 많이 나오신 분들, 이런 분들은 남자들이 이렇게 뭐 결혼 상대자로 선호하는 것 같지를 않아.
아, 네.
근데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보면 거의 피부 톤이 곱다든지, 그리고 또 눈이 좀 부드럽다든지, 눈꼬리가 좀 올라가지 않았다든지, 약간 눈꼬리가 밑으로 처졌으면 더 남자들이 아, 저 착하겠다, 순진해 보인다. 또 이제 더불어 그 사람의 성향과 성품이겠지. 예를 들어서 뭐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거 있잖아. 부모님한테 어떻게 할 건가. 또 그 여자분의 나름대로는 교양도 좀 갖추면 더더욱이 좋겠지. 그런 분들이 결혼을 좀 하는 게 좀 평탄하게 잘하지 않을까?
그럼 선생님 이제 반대로요.
음, 음, 음.
좋은 남자의 특징이라는 건 뭐가 있을까요?
아, 그 요즘엔 여자들이 말하는 그런 거 있잖아.
네.
뭐 돈 많고 핸섬하게 잘생겼으면 일단 좋은 남자.
돈 많고. 잘생겼으면. 아, 네.
<laughs> 근데 이제 좋은 남자라는 거는 가정을 책임질 수 있는 남자, 열심히 일을 해서 뭐 자산을 이렇게 좀 모으려고 근본이 있는 남자, 정신이 건강한 남자.
네.
잘생긴 것보다는 나는 그런 남자가 여자들을 좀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, 많이 벌던 적게 벌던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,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는 게 가장 행복하지 않을까? 난 이렇게 생각하는데.
혹시 눈 높은 여자분들이라든지 돈만 생각하는 여자분들께 선생님께서 일침 놓을 수 있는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세요.
응, 응, 응. 아유, 근데 있잖아, 눈 높아 봐야 자기 사주팔자도 있거든.
네. 네.
자기 사주팔자는 절대 생각하지 않고, 지금 왜 그런 거 옛날에 속담에 이런 거 있잖아. 하는 높은 줄만 알고 땅 얕은 줄은 모른다. 눈만 높잖아. 그래갖고 뭐 뭐 돈 많은 남자, 그런 여자들이 마음이 남이 유부남 막 이렇게 막, 예, 나는 그런 거 별로라. 그런 거에 대해서 말하고 싶지 않은데, 그래 봐야 말짱 도루묵? <laughs> 그래 봐야 말짱 도루묵이지. 그냥 결혼이라는 건 백년가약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냥 순수한 결혼을 하는 게 난 이쁘다고 생각해. 난 그런 결혼들을 했으면 좋겠어. 없으면 없는 대로. 요런 성향과 성품이 맞으면 가장 잘하는 결혼이지, 괜히 눈 높여봐야 힘들다. 결국은 평탄한 생활을 못하고 자신도 외롭고 고독해지지 않을까? 여러분들 눈 높이지 말고 눈은 가장 같은 선에서 맞춰서 보는 게 최고입니다. <laughs>
아, 선생님 오늘 정말 좋은 말씀, 주옥 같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이제 선생님 말씀을 듣는 여자분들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.
아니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하면 왜 그런 거 있잖아.
네.
고리타분하다? 아, 뭐 요즘 21세기에 뭐 그런 게 어딨어? 눈은 높고 봐야지. 그런 사람들도 많아. 어?
네.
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고리타분할 것 같은데 살아본 사람만이 정답이거든. 기센 언니들 눈높이 너무 올리는 것도 좋지 않아. 아셨어요? <laughs>
<laughs> 네, 선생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